낮은울타리 teenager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난 4월 19일에 서울 VR AR 엑스포가 코엑스에서 개막했는데 알고 있었나요? 서울 VR AR 엑스포는 가상현실, 증강현실 생태계에서 활동 중인 개발사, 투자사, 유통사를 위한 박람회라고 해요. 국내외 VR, AR 시장의 선두 기업 100여 곳이 참가했다고 하니 인기가 상당하죠. VR 시대를 이끄는 문화 생산자들에 대해 살펴보기로 해요. 페이스북의 CEO 마크 저커버그는 2014년 VR 기기 업체인 오큘러스 VR을 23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는 2조 5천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자금을 들여 인수했어요.
Deserve to have the opportunity to serve.
페이스북에서 글과 사진, 영상으로 친구들을 만나왔는데 이제는 그것을 뛰어넘어 가상현실 속에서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게 하려고 노력했어요.
So our responsibility now is to make sure that this doesn't happen again. And there are a few basic things that we need to do to ensure.
앞으로는 VR로 구현할 수 있는 게임, 원격학습, 의료 등도 개발하려고 합니다.
V2 of version 2 of whatever the Russian effort was in 2016.
오큘러스 VR은 팔머 럭키가 2012년 설립한 기업으로 HMD인 오큘러스 리프트를 개발해온 VR 전문 기업이에요. 페이스북은 또 자체 인공지능 칩을 개발 중이고 조만간 VR 헤드셋 최신판인 오큘러스 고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해요.
We're calling it Oculus Go. We want to get a billion people in virtual reality.
세계 최대 IT 기업 중 하나인 페이스북과 오큘러스의 만남에 이어 IT 공룡 기업인 삼성이 가세했어요. 2016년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의 삼성 언팩 행사장에 마크 저커버그가 깜짝 게스트로 등장한 거죠. 그 행사를 통해 세 기업의 합작은 분명해졌고 VR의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됐어요. 삼성은 페이스북과 오큘러스가 원하는 하드웨어 기술을 제공하고 대신 그들로부터 소프트웨어 기술과 가상현실 콘텐츠를 제공받으려는 거죠. 이렇게 탄생한 것이 삼성 기어 VR이에요. 이 기기는 최근 출시된 삼성 스마트폰과 결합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Whoa.
Hello. Welcome to the Virtual Avengers Tower. How do you like your new superpowers?
Increíble.
Let's see what you can do.
Hulk smash!
You're making a mess.
Oh, sorry.
This is amazing. Wow. It's the shield. Oh boy.
Whoa!
Oops.
삼성은 또 기어 VR, 기어피2 등을 활용한 디지털 통증 완화 키트 효과를 시험 중이라고 해요. 얼마 전에는 유럽과 중동 7개국에서 VR을 활용해 고소공포증과 대인기피증 등 사회공포증을 극복하자는 캠페인을 했는데, 캠페인 참가자는 VR로 공포 상황과 마주치고 치료를 병행해 효과를 크게 거둔 것으로 전해지고 있어요. VR 시대를 이끄는 또 다른 한 축은 구글이에요. 검색, 유튜브, 스마트폰 OS인 안드로이드 등 페이스북을 능가하는 IT와 미디어의 거대한 생태계를 가진 구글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과 연결해 VR을 체험할 수 있는 구글 카드보드를 출시했죠. 최근에는 3D 공간 음향 기술을 담은 레조넌스 오디오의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를 공개하기도 했죠. 레조넌스 오디오는 360도 소리 발생 위치뿐 아니라 소리가 반사되는 벽의 재질 등을 지정해 디테일한 음향 효과를 재현해서 사용자가 더욱 몰입할 수 있도록 하는 게 특징이래요. 스마트폰 시대를 선도해온 애플 또한 아이폰과 호환이 가능한 3만 원대 VR 헤드셋을 판매하기 시작했고, VR을 연구하는 수백 명 규모의 비밀 연구 개발팀을 가동 중이라고 해요. 이 외에도 LG, 소니, HTC 등 수많은 글로벌 하드웨어 콘텐츠 기업들이 다른 IT 기업들과 함께 기업의 새로운 먹거리이자 미래 산업이 될 VR의 주도권을 쥐기 위해 전력을 쏟고 있죠. 이러한 IT 공룡 기업들의 움직임에서도 알 수 있듯이 VR의 대중화는 이미 시작되었어요.
스마트폰이 반드시 필요하지는 않지만 대중화에 발맞추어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된 것처럼 VR도 조금씩 가까운 존재가 되어가고 있는 거죠. 문화 생산자들이 앞다투어 VR 사업에 뛰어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돈이 되기 때문이죠. 돈을 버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돈을 사랑하는 것이 온갖 악의 뿌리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문화 생산자들 중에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은 세상 정보를 통해서도 이미 증명되었어요. 욕망을 디자인하라! 스티브 잡스의 유명한 말이죠. 스티브 잡스도 그렇고 문화 생산자들 중에는 천재들이 많아요. 그들은 소비자의 욕망을 자극해서 돈을 벌기 위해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있을 거예요.
Sharp as always. Launch afterburners.
Yes, sir. Scanners indicate that all inmates. Assailants are using armor-piercing rounds.
Yeah, I kinda figured.
Power dropping.
우리가 예수님의 세계관으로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 마음을 뺏겨 이용당하고 속기 쉬워요. 욕망은 쾌락이에요. 국어사전의 쾌락은 감성의 만족이나 욕망의 충족에서 오는 유쾌한 감정이라고 나와 있어요. 중독 대체물의 요소가 쾌락과 몰입이라는 거 알고 계시나요? 쾌락은 중독에 빠지게 하죠. 그러나 예수님은 희락을 주세요. 희락은 예수님께 붙어 있으면 주시는 열매인데 참 평안과 기쁨이랍니다. 쾌락과 희락의 차이 느껴지시나요? 예수님이라면 욕망을 디자인하는 문화 생산자들을 보시고 뭐라고 하셨을까요? 예수님이라면 아무 분별 없이 재미있다고 문화를 소비하는 것을 좋아하셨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VR이 어떤 기술이며 또 VR을 이용한 문화 콘텐츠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기로 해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